일본 제품 불매운동의 여파로 올해 십일월 십일일에 빼빼로데이 분위기는 작년, 재작년과는 많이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얼핏 들으면 빼빼로데이랑 일본 불매운동이랑 무슨 상관이냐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아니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아셨겠지만 상당 부분에서 상관이 있습니다. 힌트는 빼빼로는 한국 과자입니까? 일본 과자입니까? 지금부터 그 해답과 올해 빼빼로데이는 작년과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인지 차근차근 말씀을 드려볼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편의점 업계에서는 빼빼로데이가 설날과 추석, 그리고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와 함께 오 대 대목 행사로 꼽힐 만큼 일 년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빼빼로데이의 대표 상품으로는 롯데의 빼빼로와 함께 일본 글리코의 포키가 매출 일 위, 이 위를 다투는데 일본 회사 둘이서 빼빼로데이에 경쟁을 하고 있네요. 애초에 빼빼로데이를 처음 만든 것도 빼빼로를 만든 회사의 홍보 부서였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주 상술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 롯데의 빼빼로는 일본 글리코의 포키의 짝퉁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다네요. 천구백육십육 년에 글리코에서 출시한 포키가 오랜 기간 높은 매출을 올리자 한국 시장 진출을 노리고 벤치마킹한 롯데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빼빼로를 처음 출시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까지 빼빼로가 한국 과자다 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매출을 어마어마하게 올렸는데, 마침 일제 불매운동이 시작되고 진실이 밝혀지면서 롯데는 일본 거다, 고로 롯데제과도 일본 거다 라는 소비자가 늘어나는 추세라고 해요. 이것을 감지한 롯데제과 측에서는 섣불리 빼빼로데이라고 홍보를 해버리면 국민 정서를 건드리게 되니 차라리 가만 있느니만 못할 수도 있다 라고 판단을 한 것이죠. 참고로 롯데제과의 빼빼로는 누적 매출 일조 오천억 원을 돌파하면서 매출액 일조 클럽에 이름을 올렸는데 과자 분야에서는 매우 매우 드문 경우라고 합니다. 빼빼로 한 통에 천 원 남짓인데 이걸로 일조 원어치 넘게 팔았다니까 많이 해드셨네요. 그리고 놀랍게도 빼빼로데이 전후 기간, 그러니까 시월과 십일월 판매액이 빼빼로 일 년 매출액의 절반 이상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요새 올라오는 각종 언론 매체에는 지에스이십오, 씨유, 이마트이십사 등의 편의점에서 빼빼로데이라는 행사명을 쓰지 않기로 했다 라는 기사들이 쏟아졌는데요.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은 매년 빼먹지 않고 진행했던 빼빼로데이 행사를 올해는 열지 않고 플래카드나 공식 홍보물도 제작하지 않기로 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빼빼로 상품 자체는 판매는 하지만 홍보는 하지 않기로 한 것이다. 그 대신 하나더 데이라는 명칭으로 코리아 세일 페스타 기간에 맞춰 할인 행사를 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초 정도 되면 편의점 밖에다가 빼빼로를 쭉 늘어놓고 하트 모양 빼빼로, 몽둥이 같이 생긴 긴 대형 빼빼로, 아니면 대형 바구니에 담아서 사랑을 전하라는 등의 선물용 빼빼로를 길에다 늘어놓고 사람들의 눈길을 끌잖아요. 올해는 그러지 않기로 했다는 거죠. 반면 씨유 편의점은 빼빼로데이 행사는 그대로 진행하지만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 맞춰 블랙 위크데이라고 이름을 붙인 할인 행사를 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마트 이십사는 빼빼로데이라는 이름을 내리고 스윗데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지에스이십오와 마찬가지로 홍보물과 플래카드는 만들지 않는 것으로 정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세븐일레븐과 미니스톱은 예년과 똑같이 빼빼로데이 행사를 진행하고 빼빼로데이 홍보 행사와 판촉물 제작까지 이미 완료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왜일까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세븐일레븐을 미국 회사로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아니요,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글로벌 단위로는 세계 최대 편의점이라고 알려져 있는 게 세븐일레븐인데 천구백이십칠 년 미국 텍사스에 설립돼서 첫 영업을 시작했지만 얼마 전에 본사가 미국에서 일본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현재는 일본 회사로 봐야 한다는 것이 다수설이죠. 그리고 간혹 세븐일레븐이 코리아 세븐이라는 회사가 대주주이기 때문에 한국 회사다 라고 하는 분도 계신데 아닙니다. 한국 세븐일레븐의 대주주인 코리아 세븐이라는 회사는요, 그 회사의 대주주가 롯데그룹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헷갈리게 하려고 계열사 이름을 일부러 코리아 세븐이라고 붙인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 세븐일레븐에서는 논란이 되는 빼빼로데이 행사를 예년과 똑같이 마음껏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니스톱은요, 아주 더해요. 일본 이온그룹이라는 데서 구십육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미쓰비시에서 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냥 완전 오리지널 일본 기업입니다. 얘네들은 오히려 더 좋아하겠어요. 지에스이십오, 씨유, 이마트 이십사 이런 대형 체인점에서 빼빼로데이 홍보를 안 해버리니까 그 수요의 일부가 자기네들한테 가게 되면 어부지리면서 손 안 대고 코 푸는 기분이겠죠. 자, 내용을 정리하자면 빼빼로데이의 매출 규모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매년 십일월만 되면 과자 유통업계는 너도나도 경쟁하듯이 활발하게 행사를 하고 홍보활동을 벌였는데요. 지에스이십오를 선두로 씨유와 이마트 이십사의 경우 빼빼로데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기로 했고 홍보활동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한창 진행 중이라 빼빼로는 일본 회사에서 만든 과자다 라는 국민 여론을 고려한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편의점 업계에서도 일본 맥주에 이어서 과자 부문까지 불매운동의 기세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고 판단을 한 것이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공유 부탁드립니다.